Next. 채널 BTV. 채널 BTV.
인천 지역 공동주택의 전기차 충전시설 대부분이 지하에 설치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용 주차 공간을 지정하고 방화벽을 설치하는 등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인천시는 지난 7월부터 일회용품 사용 제한을 강화했습니다. 권고에서 의무로 바꿨는데 얼마나 잘 지켜지고 있는지 점검했습니다. 채소와 과일 가격이 오르면서 올 추석 차례상 비용 부담도 클 것으로 보입니다. 전통시장을 이용하면 비용을 조금이라도 아낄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인천 뉴스입니다. 청라 아파트 전기차 화재 이후 비슷한 피해가 발생하지 않을까 여전히 불안감이 큰데요. 특히 인천의 공동주택의 전기차 충전시설 대부분이 지하에 설치된 것으로 나타나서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인천시 의회는 이 전기차 화재 예방을 위한 관련 조례 제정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일 발생한 청라 전기차 화재 사건. 불은 8시간 만에 꺼졌지만 화재 현장은 처참했습니다. 800대가 넘는 차량이 피해를 입었고 대규모 정전과 단수로 이재민까지 발생했습니다. 이런 대규모 피해를 막기 위해선 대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 실제 전기차 화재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8년 3건에 불과했지만 2021년엔 24건, 2022년에는 43건, 지난해에는 72건으로 급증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공동주택 대부분 전기차 충전소가 지하에 있다는 겁니다. 인천 지역 공동주택 전기차 충전소는 모두 13,356기. 이 중 지하에 있는 충전소는 11,732기로 87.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인천시의회에선 전기차 전용 주차 공간을 지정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또 지하 주차장을 사용할 경우엔 방화벽이나 방화셔터 설치를 의무화하는 방안이 필요하다는 의견입니다.
인천군민과 인천시민 여러분, 지하주차장에 화재 폭발과 확산을 차단할 수 있는 방화벽과 방화셔터가 없어 피해를 키웠습니다. 방화셔터는 화재가 발생하면 연기나 열을 감지해 자동으로 셔터가 내려와 방화구역을 형성하여 더 이상 피해를 방지합니다.
인천시의회는 이런 대책들이 담긴 관련 조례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인천시도 전기차 화재를 막기 위한 종합대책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BTV 뉴스 이정유입니다.
청라 전기차 화재와 관련해 인천시와 인천시교육청이 축소 허위 보고를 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정종혁 인천시 의원은 28일 열린 본회의 5분 발언에서 인천시 시민안전본부가 피해 현황을 축소 보고하는 어처구니없는 안일한 행태를 보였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인천시교육청과 일선학교의 재난대응 매뉴얼 부재, 조직관리 부실 책임 회피가 드러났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사태를 계기로 재난대응 매뉴얼을 전면 재검토하고 허위 보고한 사실에 대해서 철저한 조사를 촉구했습니다. 인천소방본부가 아파트 지하주차장을 대상으로 스프링클러 실태 점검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 1일 발생한 청라 전기차 화재 당시 스프링클러가 작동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나자 인천소방본부는 소방안전시설 점검에 나섰습니다. 점검 대상은 인천 아파트 지하주차장 1,682곳입니다. 특히 이번 실태조사를 통해 스프링클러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살펴보고 아파트 관리원 등에게 스프링클러 사용법도 안내할 계획입니다. 내년부터 인천 서해 5도 주민들에게 지급하는 정주 생활지원금이 인상됩니다. 배준영 국회의원은 내년도 서해 5도 정주 생활지원금 예산이 71억 9,200만 원으로 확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올해 예산 66억 7,800만 원에서 5억 원 이상 늘어난 규모입니다. 이에 따라 10년 이상 거주한 주민은 매달 16만 원에서 18만 원으로, 10년 이하 주민들은 10만 원에서 12만 원으로 2만 원씩 더 받게 됩니다.
공공기관을 방문하신 분들이라면 다회용기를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인천이 일회용품을 줄이기 위해서 지난 7월부터 일회용품 사용을 권고에서 의무로 바꿨는데요. 과연 얼마나 잘 지켜지고 있는지 NIB 노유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7월 인천시는 공공기관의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기 위한 일회용품 사용 제한 조례를 개정했습니다. 강화된 규정으로 인해 그동안 권고로 유지해왔던 일회용품 사용 제한은 이제 의무로 바뀌었습니다. 시행 한 달이 지난 지금 공공청사의 일회용품 사용 제한은 얼마나 지켜지고 있을까? 환경운동연합이 전국 31개 공공청사의 일회용 컵 사용 실태를 조사했습니다. 7월과 8월 조사 결과 공공기관 입장인원 대비 일회용 컵 사용률은 인천은 15.5%로 수도권 평균에 비해 낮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그중 인천시청의 경우 인천 내에서 가장 강력한 규제를 펼치고 있는 만큼 일회용 컵 이용자 수가 지난달과 비교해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 인천시청은 시청 내부뿐만 아니라 외부 이용자까지도 모두 다회용 컵을 지급합니다. 사용된 컵은 청사 곳곳에 마련된 반납함을 통해 수거됩니다. 또 펜타포트 음악축제와 같이 공공기관이 개최하는 대형 축제 역시 다회용기가 사용됐습니다.
자원순환 정책에 대한 관심, 그런 것들을 좀 보여준다고 생각을 하고요. 7월에 잘했던 것처럼 8월에도 계속 잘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은 있는데,
반면 연수구청과 미추홀구청의 경우 7월 대비 각각 4.37%와 5.37% 증가하는 등 여전히 다회용기 규제는 강력하지 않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일회용품 사용 제한과 일회용 컵 보증금제 등 환경부의 정책이 철회되며 규제 약화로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결국 자원순환 정책이 지자체별 선택사항으로 변경돼 강력한 규제가 어려운 것으로 파악됩니다.
자원순환과 관련해서 환경부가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잘 해야 된다라는, 환경부가 좀 중심을 잡고 일회용품 자원순환을 규제하는 부분에 있어서 책임감 있게 확실히 밀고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인천환경운동연합은 각 지역의 환경연합과 시민 모니터링단을 꾸려 11월까지 조사를 이어가겠다는 방침입니다. NIB 뉴스 노율입니다.
올해는 폭우와 폭염 탓에 채소와 과일 가격이 많이 올랐죠. 벌써부터 추석 상차림 비용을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실제 올 추석은 차례상 비용이 지난해보다 더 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나마 전통시장을 이용하면 비용 부담을 덜 수 있다고 하는데요. 주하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올 추석에도 전통시장에서 장을 봐야 비용을 조금 더 아낄 수 있습니다. 한국물가협회는 4인 가족 기준으로 경기도 내 전통시장은 29만 4,750원, 대형마트는 35만 7,240원이 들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대형마트에서 장을 볼 경우 전통시장보다는 21.2% 높은 6만 2천 원 이상이 더 듭니다. 경기 지역은 전통시장 기준 전국 평균보다 7,600원 정도 비싸고 지난해 추석과 비교하면 5만 원 정도 비용이 더 들 것으로 보입니다. 대형마트보다 전통시장이 저렴한 품목으로는 숙주가 1,100원으로 절반 이상이 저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고기도 28,910원으로 대형마트보다 42.5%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동태포와 대추, 시금치도 대형마트보다는 저렴한 품목에 포함됐습니다. 반면 청주와 밀가루, 가공식품류는 대형마트가 더 저렴합니다. 유례없는 폭염과 장마로 작황 부진이 이어지면서 과일류와 채소류 가격이 크게 오른 게 물가에도 영향을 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20% 이상 오른 품목으로는 도라지 5,020원, 고사리 4,590원, 곶감 12,750원, 대추는 10,150원, 배는 신고배 5개 기준 22.8% 올라 28,390원으로 거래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추석 물가는 정부의 물량 공급 정책에 따라 추석 1, 2주 사이 변동이 있을 것으로 한국물가협회는 보고 있습니다. BTV 뉴스 주하영입니다.
인천시가 추석 명절을 맞아 다양한 할인 행사와 함께 인천이음 캐시백을 확대합니다. 우선 이달 23일부터 다음 달 20일까지 인천 이몰에선 선물 세트와 명절 관련 상품을 최대 95% 할인해 판매합니다. 전통시장 15곳도 농축수산물을 시중가보다 20에서 30% 할인 판매하는 행사를 진행합니다. 인천시는 특히 9월 한 달 동안 인천 이음 캐시백 지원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연매출액 3억 원 이하인 가맹점은 캐시백 10%가 그대로 유지되지만 30억 원 이하인 가맹점은 기존 5%에서 7%로 확대됩니다. 이번 추석 연휴 기간에도 맞벌이 부부나 한부모 가정 등은 아이돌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원래 야간이나 일요일, 법정 공휴일에는 기본 요금의 50%를 추가로 내야 하지만 인천시는 이용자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추가 요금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아이돌봄 서비스 이용을 원하는 가정은 행정복지센터나 복지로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가족이나 친지가 없어 관리가 되지 않는 묘를 무연고묘라고 하는데요. 추석을 앞두고 가족을 대신해서 벌초를 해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현장을 송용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인적이 드문 산자락에 예초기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예초기 날이 닿는 곳마다 무성했던 풀들이 잘려나가고 숨어있던 작은 봉분들이 하나둘 나타납니다. 도시개발 과정에서 가족이나 친지를 찾지 못하고 옮겨진 무연고 묘들입니다. 추석을 앞두고 천안시 목천읍 새마을 지도자의 회원들이 무연고묘 벌초 작업에 나섰습니다.
처음에 나올 때는 날씨도 덥고 참 힘들었는데 이렇게 무연고를 하고 보니까 저희도 나이가 먹어가는 중에 참 하고 갈 땐 뒷모습이 너무 아름답고 뭔가 해냈구나 하고 여기 계신 분들한테 참 편안히 계시라고 그런 마음으로 정말 진심으로 그런 마음을 다 합해갖고 저희 회원들이 다 같이 하고 갑니다.
새마을의 회원 20여 명이 이날 새벽 5시부터 작업한 봉분은 300기가 넘습니다. 이마에는 비와 땀이 섞여 흘러내렸지만 말끔하게 정리된 모습을 보며 보람을 느낍니다.
저희 새마을이 이거 말고도 많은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데 또 읍에서 이런 또 무연분모 사업이 있다고 해서 저희 새마을 식구들이 이렇게 봉사활동을 했고요. 저희 새마을이 유지하는 동안은 지속해서 이 무연분모 봉사활동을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저마다의 사연이 서려 있을 무연고묘. 새마을의 회원들의 온정 덕분에 올 추석엔 쓸쓸함이 덜할 것 같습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인천 지역 일간지에 올라온 주요 뉴스를 살펴보는 오늘의 픽 시간입니다. 먼저 경인일보 기사입니다. 주춤한 전기차 시장에 인천시도 지원 속도 조절이라는 기사 올라와 있는데요. 청라에서 발생한 전기차 화재로 인해서 전기차 기피 현상이 계속되고 있죠. 인천시는 최근 민선 8기의 선거 공약 중 친환경 전기차 구입 지원 관련 공약 실천 계획을 하향 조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당초에 2022년부터 2030년까지 전기차 보급 목표는 총 14만 2천여 대였습니다. 하지만 이 기존 목표치의 절반 수준인 7만 2천여 대로 줄인다라는 구상인데요. 이와 함께 재정 투자 계획 역시 기존 1조 4천억 원 수준에서 5,900억 원 수준으로 줄어들게 됐습니다. 공약 변경 사항은 추후 인천시의 자체 심의와 또 시민평가단의 심의 등의 절차를 거쳐서 확정될 전망입니다. 이번에는 경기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경기 인천 초선 국회의원 28명의 재산 극과 극이라는 기사 올라와 있는데요. 공직자윤리위원회가 이번 22대 초선 국회의원들의 재산 목록을 공개했죠. 자, 인천에 지역구를 두고 있는 초선 의원 5명 가운데 가장 많은 재산을 신고한 의원은 부평구 갑 지역구의 민주당 노종면 의원이었습니다. 총 21억 5,510만 1,000원을 보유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그 뒤로 서구을의 이용우 의원이 17억 5,549만 3천 원을, 그리고 부평을의 박선원 의원이 6억 7,537만 7천 원을 보유했고요. 또 남동을 지역구인 이훈기 의원이 5억 8,839만 3천 원을 신고했습니다. 한편 가장 적은 재산을 신고한 의원은 서구병을 지역구로 둔 모경종 의원이었는데요. 마이너스 1,061만 원을 보유했다고 신고했습니다. 계속해서 인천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벼백이 시작됐는데 추락한 쌀값, 답답한 농심이라는 기사 올라와 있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인천의 햅쌀 출하가 본격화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쌀값 하락으로 농민들의 근심이 깊어지고 있다라는 기사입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10월을 기준으로 이 80kg들이 쌀 한 포대당의 가격은 21만 7,552원의 수준이었는데요. 자, 올해 8월 25일에는 17만 8,476원까지 추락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올해는 덥고 또 습한 날씨가 이어지게 되면서 지난해보다 작황이 좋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강화군의 농가에서는 쌀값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서 이 남쪽 농가에서는 논을 엎는다는 소리까지 나오고 있다며 이 쌀값 하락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역 일간지 기사로 본 인천 소식 오늘의 픽이었습니다. BTV 뉴스 보도 후 지역의 변화를 알아보는 힘이 되는 우리 이야기 시간입니다. 전북 전주천에 자생하던 아름드리 버드나무를 전주시가 대규모로 벌목하면서 거센 비판을 받았는데요. 절차상 문제를 지속적으로 추적 보도하자 결국 주민감사 청구로 이어졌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 감사위원회가 감사에 착수했는데 조만간 결과가 나올 전망입니다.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주시는 지난해와 올해 두 차례에 걸쳐 전주천과 삼천에서 자생하던 버드나무 300여 그루를 잘라냈습니다.
또 백제교 인근에서 바라본 전주천의 모습입니다. 버드나무 가지가 물 흐름에 어울렁더울렁거리고 수풀의 우거짐은 아름다운 생태하천 그대로를 보여줍니다. 그런데 지금 전주천은 곳곳이 폭격을 맞은 것처럼 성한 곳이 없습니다. 우거졌던 수풀들은 본데 없이 깎여져 나갔고 직경 3, 40cm 되는 나무들은 난폭하게 잘라졌습니다. 예전에 그 아름답던 풍경이 사라진 겁니다.
당시 전주시는 버드나무 벌목이 치수 정책에 따른 것이라고 변명했지만 홍수 대비를 위한 조치가 아니었다는 사실이 BTV 보도를 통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전주천과 삼천 인근 수목이 잘라져 나가면서 많은 시민들이 분노하고 있는데요. 전주시는 홍수 등 재해 예방을 위해서라고 했지만 제일 먼저 해야 할 하천 호안 정비는 검토조차 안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BTV 뉴스는 절차상 문제점과 함께 시민 그리고 환경단체의 우려를 계속해서 전달해왔습니다.
버드나무가 무차별적으로 벌목이 되고 또 그 과정에서 어떤 시민들의 분노와 상실감들을 언론에서 적극적으로 좀 보도를 많이 좀 해줬고요. 실제 이제 나무가 잘려나가고 풍경이 많이 망가졌다 이런 부분들은 좀 많이 보도를 해주시고 공론화를 좀 해주셨는데.
결국 주민 215명이 주민감사 청구에 나섰고 최근 전북자치도의 조사가 끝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민들은 적극적인 보도를 통한 사회 부조리의 공론화와 환경 감시자로서 언론의 역할을 주문했습니다.
이 언론이 감시를 잘 해야 되겠지요. 응? 그 외에 뭐 다른 방법이 있겠어요? 자기들 몰래 비워버리면 안 되잖아요, 여기에.
그건 이제 한 사람 전주 시민으로서 이건 잘못됐다 생각해요. 가급적이면 뭐 이제 뭐 멀러 하신 분들이 이제 잘하겠지만은 뭐 꼭 주민들이 아니라도 언론사들이 좀 알아서 좀 잘해줬으면 그게 부탁입니다.
이 방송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사회 문제점을 알고 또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 서로한테 공감이란 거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10월이면 버드나무 벌목과 관련한 주민감사 청구 결과가 나옵니다. 또 전주시는 하천을 이용한 대규모 개발 사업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BTV 뉴스에서는 앞으로도 절차에 문제는 없었는지 또 사람과 자연이 공존할 방법은 없는지 따져 묻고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BTV 뉴스 유철미입니다.
인천시교육청과 시청, 인천경찰청 등 관계기관이 딥페이크 범죄 관련 협의체를 운영합니다. 협의체에서는 피해 학생을 위한 즉각적인 지원 방안과 디지털 성범죄 예방 방법 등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인천시교육청은 앞서 딥페이크 학교폭력 피해 신고 안내센터를 개설해 피해 학생에 대한 법률 지원과 심리 상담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학교 내 딥페이크 관련 웹사이트 접속을 차단하고 관련 홍보 이메일을 스팸 메일로 지정하는 등 대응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28일 저녁 인천 앳들광장에서 인천 마을공동체 지원센터 폐지에 반대하는 마을문화제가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약 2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문화공연과 시민 자유발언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참석자들은 마을센터를 직영으로 한다는 것은 마을 공동체를 관변화시키겠다는 것이라면서 행정의 일방적인 결정이 마을 공동체를 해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앞서 인천시는 민간 위탁 방식으로 운영하던 마을공동체 지원센터를 시 직영으로 운영하겠다는 구상을 밝혔고 마을공동체 대표단은 이에 반발하며 인천시의 철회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 5일 서구청 대강당에서 채용 한마당 행사가 열립니다. 이번 행사에는 20여 개 업체가 직접 참여해 구직자와 1대1 맞춤형 현장 면접을 진행합니다. 또 항공, 뿌리산업, 물류 분야 등 30개 업체들은 취업 정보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구직자는 행사 당일 신분증과 이력서를 갖고 참여하면 됩니다. 남동구가 개학을 맞아 학교 주변 불법 광고물을 정비합니다. 주요 정비 대상은 낙하 위험이 있는 노후 간판과 선정적 내용의 전단이나 명함형 광고물 등입니다. 또 현수막과 입간판, 에어라이트 등 유동 광고물이 학생들의 통학에 지장을 초래하는지 살펴볼 예정입니다. 남동구는 불법 광고물이 발견될 경우 즉시 철거하고 고정된 광고물은 업주에게 자진 철거를 유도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BTV 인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Let's get it.